안녕하세요, 현길입니다. 오늘은 포토샵 썸네일 좀 만들다가 갑자기 이제 작업 음악으로 재즈 음악을 하나 노동요로 이렇게 틀어놓고 이제 막 작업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갑자기 생각이 든 거야. 어? 이거 브금으로 깔고서 홈트 하면은 이거 브금 따로 찾을 필요도 없고 개꿀인데? 이러면서 이제 작업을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은 이거 너무, 너무 꿀 아이디어야 싶어갖고 출근하기 전에 후다닥 찍고 후다닥 올리고 가려고 이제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원래 브금이 나오고 있었죠. 나는 되게 우아하게 재즈를 들으면서 운동을 하는 그런 아주 멋진 모습을 이제 업로드 하려고 했었는데 이거 저작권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초보라서 그래갖고 지금 거의 무성 영화 됐거든요. 예, 거의 무성 영화라서 이거 흑백 처리하면 그냥 무성 영화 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보니까 컷 편집으로 막 해보니까 지금 한 12분 정도 나와요. 그래갖고 이거를 최대한 현장감을 살려서 제가 한번 나레이션을 해볼 건데요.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예, 그래가지고 효과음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제가 말했던 그런 대화는 아니지, 혼자 말했으니까 혼잣말을 최대한 오디오가 최대한 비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아무 말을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이거 너무 별로 이렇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일단은 40lb면은 40파운드거든요. 한 장력이 한 19kg 정도 되는 거고, 그래서 홈트로 이렇게 이제 튜빙 밴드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사실 제가 요즘에 3분할을 하기 때문에 등이랑 이제 3두를 해요. 그러니까 보통 가슴 2두, 가슴 3두, 등 2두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 저는 좀 약간 바꿔서 역발상으로 등 3두를 하고 있습니다. 가슴 2두랑 그다음 하체 어깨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이제 가슴 2두를 한 번에 하고 등 3두를 한 번에 하고 이렇게 퉁 쳐버리는데, 약간 요즘에 운동 시간을 조금 좀 효율적으로 쓰고 싶어서 집에서 한번 튜빙 밴드를 한번 써보면 어떨까 싶어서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갖고 원래 이 튜빙 밴드를 제가 이제 유럽 여행을 작년 1월에 갔다 왔었는데, 코감기 전에 그래가지고 갔었는데, 그때 이제 도저히 이제 가서 헬스장을 제가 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단체 여행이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헬스장을 갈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 헬스장 못 가지만 그 호텔에서 그래도 운동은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갖고 튜빙 밴드를 급하게 쿠팡에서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사서 가서 이제 운동을 했어요. 그러고 이제 집에 오니까 이제 헬스장 있잖아요. 한국에 딱 왔더니 이제 헬스장도 있고, 굳이 내가 이 튜빙밴드를 쓸 일이 없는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거의 짱 박혀 있고 거의 어머님만 쓰시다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이제 컨텐츠를 막 찾다 보니까 홈트 이런 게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홈짐 같은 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홈트 하면은 좋겠는데, 이제 왜냐면 헬스장에서는 솔직히 제가 약간 부끄러움도 좀 타고 해갖고 사람 있을 때는 촬영하기 좀 그래요. 그래가지고 약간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집에서 하면은 너무 정말 자유롭게 자유분방하게 정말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갖고 일단은 그럼 이렇게 튜빙 밴드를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하던 찰나에 이제 재즈 음악이 그렇게 약간 뚜루룬 뚠 뚜른 뚠 뚜 하면서 막 이렇게 흘러가는 거지, 썸네일 편집할 때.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거는 엄청난 아이디어다. 요거 그대로 요거 촬영만 해갖고 컷만 탁탁탁탁탁 자르면은 이거 바로 유튜브 각 나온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이제 촬영을 했던 건데 완전히 망했고요. 그래갖고 지금 제가 12분을 지금 생짜로 오디오를 녹음을 하고 있어요. 되게 좋아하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원래 저렇게 삼두를 이렇게 슥슥슥 해주는 거는 이게 열감이 있다, 굉장히 근육이 열일했다, 약간 그런 느낌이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저게 지금 무게를 계속 올리고 있어서, 튜빙 밴드가 생각보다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생각보다 어려워요. 왜냐면은 저게 이제 50파운드, 그러니까 대략 한 나누기 2보다 조금 낮은 무게거든요. 그러니까 한 24kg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23에서 24kg 정도 되는 거고, 그래가지고 저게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슬슬 힘들어요. 그럼 왜냐면은 이게 기구 같은 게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약간 완전 프리 웨이트도 아닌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관절이 약간 케이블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케이블인데 조금 더 지멋대로 이렇게 자유분방한 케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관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컨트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운동 효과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하다 보면은 저기 손잡이를 원래 걸고 했었는데, 역시 이게 그 등 운동, 왜냐면 튜빙 밴드로 등 운동이나 뭐 가슴 운동, 어깨 운동, 뭐 다리 운동 이런 거 할 때는 손잡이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두 운동이랑, 이두 운동도 손잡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 삼두 운동 같은 경우 이제 잡아 당기고 미는 운동들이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손잡이가 있으면은 굉장히 이게 거리가 더 멀어지기 때문에 제가 문에서 좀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러면 근데 그 문에서 그렇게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보시다시피 이제 문을 안에서 이렇게 당길 수 있는 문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런 또 썰을 풀어야 되는데, 유럽 여행 갔을 때 제가 호텔방에서 이제 걸어놓고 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걸어놓고 했는데 그때 이제 문이 열리면서 등짝 스매싱을 한번 당한 적이 있어요. <laughs> 올라와봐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좀 지금 보시면은 이게 그 다리 밑부분이 안 보이긴 하는데 지금 쫄아갖고 지금 뒤꿈치로 문 이렇게 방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손잡이를 달려갖고 너무 길게 가면은 저 문이 열리면서 등짝에 진짜 멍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진짜 찰싹 소리가 나거든요. 거의 죽어요. 진짜 아파요. 겁나 아프고, 그래갖고 이제 다리로 문을 못 열리게 하면서 약간 하고 있기 때문에 손잡이는 살짝 떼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그립 이렇게 편한 것도 그렇고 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지금 아까 그 푸시 다운 동작하면서 너무 많은 무게를 했기 때문에 슬슬 지쳐갖고 이제 초록색으로 조금 무게를 다운시켜서 익스텐션 동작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것도 사실 더 펴주면 좋은데 무게 욕심 좀 과했죠. 예. 더 펴주면 좋은데 이게 끝까지 펴지지 못하고 있어요. 예, 역시 이게 나름 이제 자극충으로 조금 돌아섰나 싶었는데 아직도 무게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역시 그 하수의 냄새가 풀풀 풍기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6분 45초 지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한 5분 30초 정도만 더 채우면 되겠네요. 예, 물 마시고 있고요. 예, 더웠거든요. 예, 저거 보면은 이게 헬창들 특징이 이게 <laughs> 겁나 웃긴 게 뭐냐면은 삼두 운동 했잖아. 삼두 운동 했는데 왜 백 포징을 하고 있는 거야? 삼두 운동 했는데 왜 백 포징 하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예, 모르겠고요. 예, 겨털 죄송합니다. 조만간 한번 밀어볼까 생각도 하는데 여하간에. 예. 저희 그 겨털 미는 거 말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이제 제가 한번 딱 한번 밀어본 적 있어요. 원래 이제 머리털 말고는 잘 안 밀어봤거든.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유튜브 영상도 찍고 얼굴이 팔리다 보니, 그러니까 뭐 솔직히 뭐 보는 사람도 얼마나 없지만 어쨌든 외모에 조금 신경을 쓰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35살 만에 드디어 제가 외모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눈썹도 좀 다듬어 보고, 머리 고데기도 해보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겨드랑이가 이게 아무래도 운동하다 보니까 거의 나시를 입거나 상탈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겨드랑이가 좀 이렇게 너무 풍성하면 볼 때 조금 혐오감이 들 수 있겠다, 약간 그런 생각도 들긴 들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게 자연스러운 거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제모를 생각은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제모를 하면 단점이 뭐냐면 여름에 이제 땀 줄줄줄줄 많이 샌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땀이 되게 많이 나는 편이기 때문에 이제 여름 되면은 이제 겨터파크 개장을 해요. 근데 이제 털이 있으면은 수분을 좀 머금거든요. 수분을 머금어서 이제 거기만 머무는데, 아까 제가 제모를 한번 해봤어요. 그 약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라갖고 이제 이렇게 흐물흐물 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그 약 있잖아요. 이렇게 크림형으로 해갖고 이 그 브라질리언 왁싱처럼 확 하고 떼는 거 말고 그냥 크림 발라갖고 이렇게 솔솔솔솔 닦아주면 이렇게 싹 사라지는 거. 그거 해봤는데, 그거 해보니까 약간 땀이 구슬 흐르듯이 이렇게 또르르륵 하고 이렇게 겨드랑이 밑으로 툭툭툭툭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이게 불쾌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 기억이 약간 좋지 않게 남아 있어갖고 약간 제모약은 저기 어머니 쓰신, 엄마 미안해. 어머니 쓰시는 거 이렇게 서랍에 있는데 아직 그거 고민 중이에요 지금. 그래가지고 언젠가 한번 제모를 한번 해보기는 해야 된다 이런 생각도 들고, 가끔씩 이제 아프리카 생방송, 그러니까 트위치 생방송 할 때 보면은 이제 가끔씩 오셔갖고 하시는 말씀들이 이제 그래도 겨드랑이 좀 제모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그러네. 겨털 좀 막 이런 말들이 많은데 약간 그것 때문에 약간 요새 스트레스를 좀 받고 있어서 그래가지고 좀 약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으짜 하나, 둘. 원래 이거 내가 운동하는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자꾸 썰만 풀고 있어요. 지금 9분 30초 때 썰 풀고 있었기 때문에 잠깐 운동에 집중해 볼게요. 하나, 둘, 하이, 하이, 하나 더. 어찌 좋았다. 삼두에 힘이 들어가는구만. 삼두 한번 볼까? 애플워치로 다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삼두 쫙 하면서 화면에 삼두 잘 나오나 하면서 애플워치 한번 쓱 보고, 좋았다. 좋았다. 조명이, 좋았다. 백 포징 왜 또 하는 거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게 되게 웃긴 게 삼두 운동을 했는데 왜 백 포징은 그 와중에 또 애플워치를 계속 보고 있어 지금. <laughs> 화면에 잘 나오나, 화면에 역시 등 조금이라도 크게 나오나. 오케이. 그거 보고 있고요. 예, 좋았다. 넘어가야지. 넘어가. 오케이, 넘어갔어요. 그래서 다시 하고 있고요. 지금 요즘에 보면은 제 운동들이 대부분 이게 동작이 조금 섭섭하다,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은 뭐 3세트, 4세트, 뭐 근비대는 뭐 4세트 하고 뭐 3세트 하고 뭐 그 다음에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고 이런 경우도 많은데, 한 4세트 정도 하고 5세트 넘어가면 효율이 떨어진다 이런 소리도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효율 다 필요 없고 내가 동작을 잘 수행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만약에 하다가 제가 마음에 안 들면 막 요새는 막 7세트고 10세트고 막 해요. 그래가지고 너무 막 그 횟수에 미련 안 갖고 조금이라도 더 한 톨만큼이라도 조금 더 동작을 내가 익숙하게 잘 해내고 싶은 게 요즘의 컨셉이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 더 하고 있고, 따봉충. 원래 헬스하는 사람들 보면 사진 찍을 때 다 따봉하고 있더라고 이상하게. 그래갖고 저도 원래 안 그랬었거든요. 그냥 V 한다거나 막 이랬었는데 요즘 들어서 계속 나도 모르게 따봉하고 있더라고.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 이제 힘이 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팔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지. 이제 살짝 이게 약간 푸시 다운 동작하면서 약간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이 있어서 한번 동작 체크 겸 이렇게 관절 각도 맞춰갖고 해보려고 이런 식으로. 왜냐면 튜빙밴드로 제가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 요즘에 어떻게 하는 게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는 게 조금 각도가 딱 나올까. 왜냐면 이 관절 각도가 자연스럽게 나와야 그게 운동이 잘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민들을 좀 하고 있어서 마지막에 그런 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힘 다 빠졌다 이거죠. 끝! 다음에 또 봐요.